두 2차 함수 fx, gx에 대하여 fx equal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고 dx분의 d에 fx 더하기 gx는 integral fx 마이너스 gx의 dx일 때 f2 마이너스 g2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fx 더하기 gx가 이 식이 1차 이하의 다항함수라면 이렇게 만족을 한다면 gx의 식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px 더하기 q가 되겠죠. 왜? 여기에 fx의 x제곱의 계수하고 마이너스 x제곱 이게 사라져야지 1차 이하의 다항함수가 되니까. 그쵸? 근데 이렇게 놓으면 뒤에 있는 이 식 있죠? integral fx 마이너스 gx dx 얘의 경우에는 3차 함수가 돼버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될 수가 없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fx 더하기 gx가 2차 함수라면 dx분의 d fx 더하기 gx 얘는 1차 함수가 되겠죠. 얘를 미분한 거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integral fx 마이너스 gx dx가 1차 함수니까 fx 마이너스 gx는 얘는 상수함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fx 마이너스 gx 얘를 a라고 두면 gx는 fx 마이너스 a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 즉 fx 더하기 gx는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a가 되니까 dx분의 d fx 더하기 gx는 integral fx 마이너스 gx의 dx 여기에서 계산을 하고 c의 값과 a의 값을 구한 뒤에 g2를 f2에 빼면 되겠습니다.